오는 10월 16일 치르는 강화군수 보궐선거에 도전하는 현직 인천시교육청 시민감사관이 전과 15범에 이르는 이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직선거 후보 자질뿐만 아니라 시교육청의 시민감사관 발탁 과정이 부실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난달 8월 20일 현직 인천시교육청 시민감사관 A씨는 강화군수 보궐선거 예비후보 등록 서류를 강화군선관위에 제출했습니다. A씨가 제출한 전과 기록을 보면 건축법 위반과 도로교통법 위반, 공무집행방해, 상해, 폭행, 재물손괴 범인도피 등 모두 15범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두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선고가 3차례, 벌금은 12차례 2,550만 원 처분받았습니다. A씨는 지난 2008년 2월 건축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의 형량을 받았으며 2010년 8월엔 사기죄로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또한 A씨는 2010년 11월 음주운전으로 벌금 150만 원을 처분받고도 4개월 뒤인 이듬해 3월 무면허 운전으로 벌금 100만 원 형량을 받았습니다. 이어 2012년 1월 벌금 300만 원과 같은 해 12월 범인도피 벌금 300만 원, 2013년 2월 폭행으로 벌금 100만 원과 5월 재물손괴에 벌금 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어 같은 해 10월에는 범인도피 교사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어 2016년에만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음주운전 1건과 무면허 운전 3건, 상해죄 1건 등으로 전과 5범을 추가로 기록했습니다. 도로교통법 위반은 총 벌금 800만 원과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상해죄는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어 최근 범죄 기록으로는 2017년 3월 재물손괴로 벌금 100만 원을 처분받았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에 도전하는 A씨에 대한 판단은 유권자의 몫이지만 문제는 현직 인천시교육청 시민감사관인 A씨를 발탁하는데 검증 과정이 부실했다는 점입니다. A씨는 지난해 6월 시교육청 시민감사관으로 위촉됐습니다. 당시 시민감사관 공고문에는 국가공무원법 33조에 해당하는 자나 시교육청 영리 업무 관련자, 각종 비위 사실 관련자 등은 지원할 수 없다는 내용이 적혔습니다. 하지만 시교육청은 A씨의 범죄 경력 여부 등 결격 사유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웠다고 토로했습니다. A씨가 국가공무원법 제33조에 해당하는 자인지 우선 확인할 수 있게 범죄 이력을 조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국가공무원법 제33조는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5년이 지나지 않은 자를 공무원 임용 금지 대상으로 둡니다. A씨의 최근 범죄 이력은 2017년이라 지난 2023년 6월 임용 당시엔 국가공무원법을 적용하기 어려웠다는 입장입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국가공무원법 제33조의 맹점이 있어 과거 범죄 이력만으로 위촉을 막을 수는 없었다며, 하지만 논란의 소지가 있는 만큼 해촉 여부와 향후 조례 개정 여부를 검토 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총 30명으로 구성된 시교육청 시민감사관은 정책, 방과 후 활동, 생활교육, 시설 안전관리, 학교급식, 청렴 등 6개 분야 중 1개를 맡아 감사에 참여합니다. 또한 반부패 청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주요 사업이나 부패 취약 분야의 보완점을 발굴하며 공무원 비위나 부조리 행위를 감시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